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이번 주제는 Okc 운동, Ckc 운동이라고 하는 열린사슬 운동, 닫힌사슬 운동이라고 이렇게 책 같은 데 보면은 나와 있더라고요.
예, 그렇죠.
그래서 어떤 재활이나 아니면은 몸을 만드는 데 있어서도 이런 닫힌 사슬과 열린 사슬에 대한 개념을 많은 분들께서 아시면 좋을 것 같아서 선생님께 한번 여쭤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흔히 그 3대 운동하면 가슴을 키우기 위한 가장 대표적인 운동이?
벤치프레스죠.
그렇죠. 벤치프레스. 벤치프레스 같은 경우는 손으로 벤치에 누워가지고 어디가 움직이죠? 손이 움직이는 거죠.
네네.
네. 우리가 이런 거를 열린 사슬 운동이라고 그래요.
무게가 움직인다.
그렇죠, 그렇죠. 내 몸의 중심이 아닌 원위부가 움직이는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가슴 운동에 있어가지고 벤치프레스는 열린 사슬 운동이지만 닫힌 사슬 운동은 얘가 자유롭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바닥에다가 하는 푸시업 동작을 하게 되면 어디가 움직여요? 팔은 움직이진 않지만 내 몸의 중심이 움직인다는 거죠. 이거는 닫힌 사슬 운동이라고 하는 겁니다. 닫힌 사슬 운동을 해야 될 때가 있고 열린 사슬 운동을 해야 될 때가 있는데, 열린 사슬 운동을 할 때는 조금 저희들이 타겟 머슬, 내 가슴 근육에 좀 더 집중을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열린 사슬 운동을 대부분 많이 해요. 그래서 벤치에 누워가지고 어디만 자극을 해요? 가슴에만 자극이 오지만, 거꾸로 푸시업이라고 하는 닫힌 사슬 운동을 하게 되면 가슴에도 운동이 되지만 어디에도 힘이 들어가나요? 엎드렸으니까 우리가 플랭크와 같은 자세니까 코어에도 힘 들어오고 고관절의 굴곡근과 쿼드 모든 근육을 다 쓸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큰 포괄적인 개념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능적으로 갔을 때는 저희가 이제 Okc 운동을 하기보다는 Ckc 운동을 좀 많이 해주는 거죠.
CKC.
또 한 가지 얘기를 들어볼까요?
네.
하체 운동하면 또 와, 스쿼트죠.
스쿼트.
스쿼트는 대부분 저희가 rack에 가서 잡고 어디가 움직이죠? 자, 내려갔다가 그대로 이렇게 올라올 때 헷갈리죠.
이거 헷갈리네요. 네네.
그렇죠? 그랬을 때는 하체 운동을 함에 있어 가지고 얘가 움직이는지 이 중심이 움직이는지를 보면 돼요. 어디가 움직였죠?
중심 움직임.
그 중심이 움직였어요. 얘가 내려갔다가 올라왔죠. 이거는 닫힌 사슬 운동이에요. 레그 프레스 같은 경우는 누웠어요. 그래서 뭐가 움직였죠? 어이구. <laughs> 이렇게, 그렇죠.
무게만 움직임.
발이 움직였죠. 발목 있는 데가. 얘가 내려왔다 올라갔다 했죠. 이거는 열린 사슬 운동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렇다 보면은 레그 프레스를 할 때 코어에 힘이 많이 들어갈까요? 스쿼트를 할 때 코어에 힘이 많이 들어갈까요?
스쿼트 할 때.
그렇죠. 그래서 스쿼트가 훨씬 더 기능적으로 좋은 운동이라는 거죠.
스쿼트는 기능적으로도 좋고 자극적으로도 좋고 되게 훌륭한 운동이에요.
그렇죠. 되게 훌륭한 운동이죠. 무게를 가지고 제가 조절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속도 조절, 천천히 내려가야 되기도 하고 조절도 하고 또 올라가기도 해야 되는 그런 타이밍적인 문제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 몸에 가지고 있는 그 고유 수용기라고 하는 그런 receptor들의 어떤 자극을 굉장히 많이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저희가 OKC 운동으로 약해진 근육을 운동을 좀 해주고요. 그게 조금 힘이 조금 받기 시작을 하게 되면 우리가 이제 서서 내 체중을 지지하고 균형을 잡고 코어를 쓰면서 할 수 있는 운동은 기능적인 운동인 CKC로 넘어가 주는 게 좋다고 봅니다.
일단 뭐 짧게나마 선생님께 그 닫힌 사슬, 열린 사슬, CKC, OKC에 대해서 얘기를 들어보셨는데요. 앞으로도 이제 선생님과 함께 진행을 하는 재활에 있어서는 OKC, CKC 이런 운동법에 대해서 계속 언급을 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따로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운동하실 때 좀 참고하셔서 운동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